안녕하세요, 평범한 사령관 유선우입니다. 자, 이번에 바로 이어서 찍을 영상은 변화의 성소 전투원 티어표 갱신하는 영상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평가 기준 먼저 설명드리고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평가 기준, 변서를 기준으로 하며 승급이 존재하는 캐릭터는 승급을 기준으로 합니다. 아래의 기준에 따라 점수를 평가합니다. 일. 최대 고점, 이. 범용성, 삼. 독특하고 강력한 능력, 사. 메타, 철충상성 대응력에 따라 해당 점수에 따라 등급을 나누며 주관적이기에 완전 공감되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상위권에 있는 친구들은 좌측 상단에서 우측 하단으로 갈수록 같은 등급 내에서 격차가 난다는 세부 기준 또한 존재합니다. 하위권도 굳이 나주, 나누자면 나눌 수 있지만 굳이 그렇게 해야 하나 싶긴 해요. 자, 그래서 이번에 추가된 캐릭터는 레모네이드 감마이고, 자, 신캐가 한 명 추가됐으니 F급에서 F급에서 요거 한 명을 더 늘려놨습니다. 그래서 감마 추가하고, 그리고 메로페가 등급 변경의 예정이 있을 예, 예, 변경이 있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얘가 등급 변경으로 막 만약에 한 단계 올라간다, 그럼 그 한 단계에서 요거 인원수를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한 명이 떨어질 겁니다. 이 등급에서. 그래서 서로 맞교환이 일어나서 인원수는 그대로 유지되고요. 만약에 감마가 예를 들어 이 급에 갔다, 이 급에 가고 뭐 변동까지 해서 이거 인원이 초과됐다, 그러면 여기에서 한 명이 내려갑니다. 물론 오늘은 그럴 일이 없어요. 아이고, 핀 이미지로 빼야 되는데 안 빼진다. 에이. 자, 그럼 메로페 패치된 것부터 시작하도록 하죠. 메로페 패치된 거는 여기 한 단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아탈란테가 한 단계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서로 교환이 일어나요. 자, 메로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얘가 그나마 범용성이 꽤 늘어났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법디법, 얘가 법디법 이 렙을 가지고 있거든요. 풀링크, 풀링크 능력으로. 네, 그거에 걸맞는 새로운 능력을 얻게 되었는데, 아, 참고로 이 티어표 지금, 지금 평가 기준은 버그가 터지는 걸 다 포함을 합니다. 근데 메로페도 감마처럼 지금 현재 개발자를 잘못 만나서 버그가 터지고 있는 상황이 있어요. 뭐냐면 액티브 스킬은 상관이 없는데, 자, 여기서 설명하는 언니가 몇 번 언니야? 아, 요거 일수 썼을 때 얻는 거.
자, 버그, 아, 버그 터지고 있는 거 일단 액티브 스킬을 하나 또 있는데, 이거 보면은 공격 적중 시 스킬 적중 시 이 라운드 동안 자신에게 언니를 부여합니다. 잘 보면은 받는 피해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감소죠. 받는 피해 감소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자, 일반적인 바피감은 받는 피해 이십육 퍼센트 감소로 돼 있죠. 그러니까 저건 바피감 약화예요. 바피 감감. 그것도 누구한테? 본인한테. 알키오네가 있을 때. 바, 자신의 바피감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바피감이 줄어들어요. 줄어드는 구성이라서 이거, 이거는 이제 마이너스 평가가 되는데, 근데 그나마 이게 좀 저거를 감소하더라도 써봄직한 능력이 있는 게 놀랍게도 이거가 달려있거든요. 저 일스 버프 상태일 때 이스를 써서 명중시키면 저한테 일반 효과 행불을 거는 게 능력이 있어서, 일반 효과 행불은 진짜 누구한테는 다 통하거든요. 어떤 보스든지 간에. 그래서 좀 이레귤러적인 능력이 있어서, 물론 바피 감감, 감, 자신한테 바피 감감 거는 거는 어마어마하게 마이너스 요소예요. 그래서 자신에게 냉기저항이랑 바피감 여기 추가로 적용되는 건 여기 설명이 없네. 뭐 여튼 여기서 감점, 여기서 약간 플러스. 왜냐면은 이거 에이피 육에다가 십까지 써야 되고 에이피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심지어 이게 이 라운드 지옥밖에 안 돼. 이 라운드 안에 일스, 이스 다 꼽아야 돼요. 심지어 요거 홀수 라운드까지 구분하거든요. 그래서 홀짝에 맞춰서 이 라운드 안에 에이피 십육을 써야 된다. 진짜 쉽지 않긴 한데 일반 효과 행불은 그만한 가치 있긴 해서 가산점이 엄청 폭락하고 그리고 가점이 약간 오릅니다. 어 그러면 등급이 떨어져야 하는데 문제는 여기서 적용되는 버그 때문에 이게 가치가 상, 조금, 조금 높아졌거든요. 보면은 라운드 개시 홀수 라운드일 경우 스쿼드 내 알키오네가 있을 경우, 있을 경우로 분명 적어놨죠. 이 라운드 동안 아군에게 언니를 부여합니다. 이 언니 능력은 바피급 이십 퍼센트라고 적혀있어요. 근데 아 그리고 짝수 라운드일 경우 감마가 있을 경우 대장을 부여합니다 해서 에이피 일 증가로 돼 있는데, 근데 그거랑 상관없이 지금 아무 조건 없이 홀짝도 필요 없이 이거 그냥 기본적으로 다 적용이 돼요. 그냥 누가 있든지 간에 <laughs> 다 적용되고 있어가지고 에이피 일도 얻고 있고, 바피감도 이 라운드 지속으로 이십육 퍼센트씩, 이거 법디법 서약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이 라운드만 지속되면은 일반 효과 바피감이 오십이 퍼센트나, 아, 어, 맞지. 오십이 퍼센트나 된다. 심지어 표식탱? 표식탱에 그 빨칭 런처가 고립 표식인 대상한테, 아니, 고립 대상한테 바피감 해제를 거는데 일반 효과 바피감이라서 안 풀리죠. 그러니까 매라운드 이거 행렬 보호 해제하는 거에다가 그냥 요것까지 디립다 다 박아놓고 그 다음에 매라운드 홀, 홀짝에 요걸 넣었는데, 이게 또 골 때리는 게 뭐냐면 전투에 없을 때 <laughs> 알키온이랑 감마를 각각 빼야 적용이 돼요. 아군에게 이십육 퍼센트? 이라, 홀 라운드 이게자면 이 라운드 지속이라서 그냥 매라운드나 사실 다를 바 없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다. 이십육 퍼센트면 진짜 되게 괜찮은 수치거든요. 그래서 이게 나쁘지가 않다. 없을 때, <laughs> 없을 때 아군에게. 자, 그러면 내 결론적으로 알키오네가 없으면 이 라운드 동안 하면 얘는 바피감을 자체적으로 지 언니가, 그러니까 알키오네가 법, 바, 서약까지 한 거 기준으로 본인이 칠십 퍼센트였거든요. 그거보다 더 많이 얻습니다, 얘가. <laughs> 얘가 칠십팔 퍼센트를 <laughs> 미쳤냐고. <laughs> 굳이 알키오네를 쓸 이유가 갑자기 없어집니다. 표식을 알키오네한테 때려박긴 하는데, 그리고 여기 삼 번 패시브 보면은 피격시 어차피 에이피 아군들한테 뿌리거든요. 알키오네 저 에이피 뿌리게 하려면 조건이 있는 게 보호기 둘 넣고 막 그래야 돼가지고, 근데 얘는 그냥 피격시 에이피 영 점 육오거든요. 둘이 수치도 비슷해요. 걔는 영 점 칠오, 얘 영 점 육오. 법, 바, 법디법 있어가지고 이게 좀 원래 이거 일 점 오고 막 그런데 이거, 이거 레벨업당 수치가 꽤 높아가지고 생각보다 괜찮은 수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알키오네를 그냥 빼버리고 얘를 혼자서 용병탱으로 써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짝수 라운드 이거, 그리고 저 맨 밑에 매 라운드까지 해서 얘 행동력 삼을 어느 정도 커버도 됩니다. 물론 행동력 삼이 너무 치명적이라서 이거는 그냥 좀 보정하는 수준이고 막 엄청 선턴을 잘 잡는 건 아니에요. 아, 그리고 피격 시 해로운 효과 해제는 썩 좋은 능력이 아닙니다. 아군들을, 아군들 기준으로 썩 좋은 능력 아니에요. 적군들 기준으로 되게 좋은 능력인데 아군 기준으로 썩 좋은 능력이 아닌 게, 피격 시 해로운 효과를 해제하면 문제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철파르탄 쉘들 있잖아요. 걔네는 우리 쪽에 그 헤드들이 숨만 쉬어서 거는 해당 디버프가 있을 때 이슬을 직격하면은, 그 디버프가 있을 때 직격하면은 바피감 해제를 걸거든요. 근데 피격 시에 해로운 효과 해제잖아요. 그러면은 피격 될 때 당시에는 그 디버프가 살아있기 때문에 바피감 해제가 걸리고 나서 클렌징을 해버려요. 그래서 라운드 클렌징보다 얘가 하위 호환이에요. 아쉽게도 라운드 클렌징이 있으면은 그 디버프가 아예 없는 상태에서 공격을 받아내니까 바피가 해제될 일 자체가 없는데, 이거는 지속적으로 피격했을 때 디버프가 계속 없는 상태로 유지되지만 맨 처음 피격했을 때는 클렌징을 못하기, 아니, 클렌징을 해도 클렌징 타이밍이 늦어지기 때문에 바피감이 해제가 된 상태로 공격이 들어와요. 그래서 피격시 클렌징은 여전히 아쉬운 능력이고, 네, 일단은 요거 로직상으로는 정상 적용됩니다. 감마랑 다르게. 감마 매라운드 자기, 자기 클렌징은 매라운드 자기 클렌징은 이거 뭐지? 이사, 쓸데없이 고정 공증감 붙어가지고 조건부가 붙어가지고 발동을 안 하고 있죠. 라운드 스쿼드의 자신을 제외한 가... 이거는 제가 평가 안 했어요. 이거는 평가에 반영이 안 됐어요. 왜냐면은 좀 계륵 능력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가디언 시리 제가 볼 때는 이거 메로페가 있었을 때, 아니 메로페가 이런 능력을 얻으면은 기본적으로 이 버프를 진짜 조금씩만 주고 그 해당 멤버가 한 명이라도 있으면은 두 배 적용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인원수가 늘면 늘수록 버프 효과가 늘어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일단 자신을 제외한 가디언 시리즈 소속 전투원이 있을 경우 이거 클릭하면은 셋밖에 없다는 거 보이죠? 그래서 사 인 달성이 지금 당장 안 되고요. 마찬가지로 이쪽도 포세이돈 클릭해보면은 셋밖에 없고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 인이 없습니다. 그래서 짝수, 홀수, 피해 무효가 각각 없는 상태고요. 마찬가지로 이 최고, 최고 중첩 버프도 없는 상태입니다. 아, 참고로 이거 실제로 적용되는 거는 좀 위에 거랑 좀 다른데 이거 레벨당, 레벨당 퍼센트가 엄청 세게 잡혀있어요. 그래서 삼 인만 해도 오십이 퍼센트긴 한데, 다 근데 이 두 덱은 또 문제가 뭐냐면 이거 세 채를 다 무식하게 때려 집어넣었잖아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멀린이 있을 때 역시너지가 나버립니다. 역시너지가 나버려서 이게 그나마 등급이 오른 게 얘 혼자 탱을 설 때 용병탱, 지금 버그 때문에 용병탱이 가능해서 지금 평가가 한 단계 올라간 거예요. 그나마 원래대로면 알키오네 없으면은 이 바피감이 아예 없다는 얘기거든요. 바피감이 없으니까 심지어 이것도 아예 없어야 되는 능력이에요. 원래는 이것도 아예 없어야 되는 능력이고 알키오네가 없으면 이것도 없으니까 바피감이 아예 없는데 본인이 표식 지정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트리톤, 멀린, 감마 이렇게 때려박, 이렇게 셋 때려박고 메로페 쓰면은 탱이 안 된다. 그래서 공치적 이렇게 올라가는데 탱도 안 되는데 멀린 에이피도 못 뿌려. 선턴도 못 잡아. 선턴 못 잡는다 상태에서 탱이 안 된다? 그냥 덱이 커, 터져버리거든요. 그래서 치명타 막 삼십 퍼센트 넘-, 넘고 적중 왜 이렇게 적냐 근데 공격력 오십 퍼센트 넘으니까 막 군침, 군침 싹 도노반 할 뻔했는데 빛 좋은 개살구예요. 먹을 수가 없어. 맛이 없어. 이거를 받아도 쓸 수가 없어요. 선턴도 못 잡고 탱도 안 돼서 덱이 터져나가는데 그나마 지금 버그 때문에 써볼 여지는 생겼습니다. 얘네가 선턴은 못 잡아도 메로페가 탱이 돼요 지금. 그리고 이것도 문제인데, 자, 프리가 아이아스 알키오네 셋을 넣으면 일단 알키오네가 들어가면 본인, 본인이 아군들한테 뿌리는 이건 자신에게잖아요. 요거 원래 알키오네 있을 때 아군에게 바피감을 뿌리는 건데 알키오네가 없어야 바피감을 뿌리거든요 지금은. 이게 문제가 뭐냐면 얘네 순수탱이니까 바피감을 뿌려줘야 되는데 바피감 안 뿌려! <laughs> 알키오네가 있으면 오히려 바피감 안 뿌려요. 와, 진짜 환장하겠네. <laughs> 더 중요한 건 뭐냐, 이렇게 셋을 짜면은, 자, 알키오네한테 표식 박히잖아요, 그쵸? 근데 프리가를 효자 백 퍼센트 뿌려 해주려면은 프리가 인접에 아군들을 박아줘야 돼요. 근데 프리가가 너무 완벽하게 보호를 해줍니다. 알키오네가 피격을 받아야 에이피가 뿌려지고 하는데 프리가가 완벽하게 커버를 쳐버리니까 알키오네가 이제 뭐 열보호 얻고 하려면은 후열에 박혀야 되는데 프리가는 이 횡열보호 다 있는 데가 보통 알키오네 후열인데 얘는 그거보다 앞인 저, 중열이니까 얘 보호가 더 우선 적용됩니다. 그래서 프리가가 행열보호로 알키오네 보호 범위 내를 완벽하게 커버 쳐주다 보니까 알키오네가 피격이 안 돼요. 그래서 에이피도 못, 못 펌핑해. 그리고 고정방어력 때문에 막 눈 돌아가는 분들 계시는데, 그래 방어력 고정방어력 얻다, 얻었다 칩시다. 그러면 방어력 버, 퍼센트 버프는 그럼 누가 뿌리는데요? <laughs> 아니 스파이크 쉴드 껴가지고 이제 방비 스, 스위를 얻었다 칩시다. 그러면은 방어력 퍼센트 버프 도대체 누가 뿌려요? 이러면 <laughs> 프리가 아이아스 알키오네 메로페 하면 씨 선턴 더럽게 못 잡는 뚱뚱 중장탱인데 씨 이러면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참고로 이거 여기서 여기서 방어력 퍼센트 버프는 뭐니 뭐니 해도 이거 그 아, 얘 이름이 뭐지? 안드바리 쓰면 된다고 얘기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안드바리 쓸 거면은 그냥 얘 가, 방수위 증덱 쓸 거면 얘 같이 쓰는 게 나아요 그냥. 얘는 안드바리한테 버프 두 배로 받아가지고 상대가 안 됩니다. 방어력 오천 따리로는 오천이 따리가 아니긴 한데 오천으로는 얘 안 돼요. <laughs> 얘 못 따라잡아.
얘, 얘 쓰면 자연스럽게 발할라 덱으로 짤 수 있으니까 안드바리 목벽컨 할 수 있도록 이 에이피를 추가적으로 증정해줄 수 있는 발할라에는 선택지가 있는데 얘네는 그것도 없어요. 지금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알키온의 프리가를 같이 쓰면 알키온의 뭐 피격시 에이피 증진시켜주는 그런 거 없습니다. 프리가가 다 커버 쳐버려요. 개판이야 진짜. <laughs> 아이아스 이거 얻어서 어떻어? <laughs> 환장한다니까요 이거. 예, 문제가 뭐냐면 이 집결을 해버리면은 포세이돈 집결은 그나마 지금 버그 때문에 메로페가 탱을 설 수 있으니까 그나마 성립하는데 가디언 시리즈 집결을 하면은 덱이 성립이 안 돼요. 튼튼하기만 하지 돌아가지를 않아. 아니 튼튼한 것도 모르겠다 솔직히. 바피감 <laughs> 바피감을 원래 여기서 뿌려야 되는데 안 뿌려 얘가. <laughs> 없어야 뿌려. <laughs> 씨발. 아 진짜 골, 골 때려 이거 진짜. 그리고 방어력 고정값이 이 인부터고 바피감이 일 인부터였으면은 모르겠는데 여기서부터였으면 모르겠는데 이 인부터 바피감이 뿌려지니까 가디언을 두 명 이상 써야 된다? 어, 심지어 얘를 제외한 가디언이에요. 벌써 어지러워요. 가디언만 셋이야. 와, 바피감 범용으로 뿌리기 힘들다, 그쵸? 알키오네가 있을 때 아군들한테 바피감을 정상적으로 뿌리는 상태에서 이거 삼 인 쓰는, 삼 인 써가지고 파, 파티 전체 이거 조건 없이 그냥 아군이거든요. 파티 전체에 오십이 퍼센트 뿌리고 시작하는 거 나쁘지 않는 선택이긴 해요, 사실. 해볼만은 합니다. 근데 지금 알키오네가 없어야 이게 뿌려지니까 일 인이었으면 일 인에서 바피감 있었으면 더 좋았긴 할 텐데 일 인 그러니까 알키오네 얘 딱 들어가고 버그 없이 하면은 둘만 했는데 아군 전체 바피감 오십이 퍼센트? 진짜 괜찮거든요. 하필이면 처음에 있는 게 고정방증이라. 아, 고정방증 이 인부터 하지 그냥.
메로페가 등급이 오르긴 올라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는 못 올리겠습니다. 이 계륵 능력이 너무 많아요. 이거는 아까 잠깐 언급했다시피 법디법 효과를 많이 받아서 패치노트에 일 점 오라고 적힌 거 치고는 성장계수 많이 받아가지고 일 점 구오까지 확 뛰거든요. 그래서 적 처치 시 아군 전체에 이를 뿌리는 수준이라서 이거 하나만 놓고 봐도 되게 괜찮은 수준이라서 한 단계는 올려줄 법합니다. 정말로. 이거랑 알키온에 없을 때 본인 바피가 많이 했, 많이랑 표식 있어가지고 용병탱으로 써먹을 수 있다는 거, 그런 거 종합해서 이렇게 평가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자, 감마 여기 맞습니다. 감마는 여기입니다. 자, 감마는 간결하게 하고 영상 끝낼게요. 지금 버, 법, 아니, 지금 버그로 적들한테 추가 피증, 아니, 피해량 증가가 적용이 안 돼요. 백오십 퍼센트 피해량 증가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아, 적용이 안 되고 있고, 버그 때문에, 버그 때문에 피해량 증가가 적용이 안 되고 있는 상태에서 자체적으로 공증 없고 수위의 체급도 낮다. 그렇기 때문에 심, 아, 심지어 행동력도 낮다. 이 모든 게 종합되어서 선턴도 못 잡고 딜도 안 나오고 적이 조금만 디버프 걸면은 바로 병신이 되는 그런 캐릭터라 가지고 심지어 자체 클렌징도 버그 때문에 안 터지고 있다. 그래서 와, 여기 있는 애들 중에 최초다. 태생 더블에스 등급이 여기 와 있어. 와, 태생 더블에스 등급의 one-off 타입 F tier에 와우, 지렸다. 와, 씨, 미쳤다. 자, 이렇게 해서 전투원 티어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